흑묘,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말. 누가 한 말이야? 등소평이가. 이렇게 인민이 이렇게 배고프고 가난한 이게 공산주의가 아니다. 이 우리 진정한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밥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런 미친놈이 있나 중국 사람들이 저거 자본주의 우두머리 아니야 저거. 이래가 수정주의가 돼버린 거야. 이게 취시호묘야 취시호묘. 이 고양이가 지만 잘 잡으면 된다는 소리야. 족도 노서라. 그러면 지만 잘 잡으면 족하다. 근데 자기들은 백묘야. 중국은 흰 고양이야. 검은 고양이가 자본주의야. 이 사람들의 사상이 이 시진핑 이 사상에서 나온 시절운이 뭐가 시절운이 돼버렸냐면은 도공양회가 돼버린 거야. 이게 시절운이야. 공산주의는 좀 숨길 도자 숨겨놓고 자본주의야. 매 어두운 게 자본주의야. 이게 어둘 매자야. 자본주의를 기르자.